팀의 성적과 최근 분위기가 좋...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팀의 분위기와 성적 조금은 다르죠?
입니다.
그렇습니다. 최근에 팀 분위기와 좀 팀의 성적 그렇습니다.
네, 생각이 듭니다.
김영만 감독이 이끌고 있는 원주동
선발 출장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전창진 감독은 어떤 생...
선수도 충분히 메워줄 수 있을 겁니다.
네, 씨제이 레슬리가 오늘
네, 수비에서 육십육 점 정도밖에 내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삼 위까지 올라와 있거든요.
오늘 일 쿼터 지금 출발합니다. 안쪽으로 사이먼 로드와 자신감 있나요? 골밑 따냅니다. 빠르게 공격 코트로 안쪽에 오용준 골밑 어렵지 않습니다.
네.
지금도 수비가 바뀌었습니다. 시간에 쫓기죠 이광재 골밑에서 브락에게 브락의 떡! 시간에 쫓기죠 이광재 골밑에서 브락에게 브락의 떡! 그리고 반칙까지. 한정원의 스크린 받고 김종범 안쪽에 한정원에게 골밑 다시 한번 이지.
한종훈 선수 또 로우를 잘해줬기 때문에 득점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렇죠. 김현수의 점 박병우 이광재가 그 공을 따냅니다. 이광재 골밑샷 간단합니다. 사이먼 넘어진 동료를 확인하고 본인이 직접 던집니다.
출발
역시 약간은 불발 상황으로 출발합니다. 김현수 본인이 한번 에게 스크린 받고 본인이 직접 안쪽으로 돌파.
전태풍
김승원 스크린 받고 본인이 직접 안쪽으로 돌파. 김승원 김...
방금 같은 경우에는 동부가 첫 번째
타이트하게 하고 있습니다. 리차드슨이 약간은 먼 거리에서 오늘 경 전태풍의 석점
경기에서 십팔 점 오 점을 올려주고 있거든요. 오늘 경기에서도 좋은 득점 감각을 보여주고
로드 스크린 이용하지 못했고요. 뒤쪽에 김승원에게 약간 먼 거리 석점 들어갑니다. 전대, 전태풍의 수비에 받지만 안쪽에 사이먼에게 연결됩니다. 사이먼 두 명을 속이고 올라가죠. 태풍의 수비에 받지만 안쪽에 사이먼에게 연결됩니다. 사이먼 두 명을 속이고 올라가죠. 정만 사이먼
그 물꼬를 터주네요.
김승원 줄곳 찾지 못하고 본인이 직접 공격 제한 시간 이제 십 초 안쪽으로 지금도 박지현이 합니다. 안쪽 빠르게 더블 클러치 하지만 들어가지 않았고요. 리바운드 사이먼이 이재도예요. 왼손 레이업 들어가지 않고요. 리바운드 케이티가 빠르게 따냅니다. 안쪽에 블락 어렵지 않습니다. 그 리바운드 케이티가 빠르게 따냅니다. 안쪽에 블락 어렵지 않습니다.
네,
김승원 오늘 기가 완전히 올라와 있습니다. 뒤쪽으로 전태풍에게 라인 밟고 던집니다.
했는데 제가 기록을 잠시 찾아봤더니 오우,
네, 두경민이 전태풍을 앞에 두고 파고 들어갑니다. 왼손으로 계속 툭툭해서 들어가는데요. 마무리합니다.
네,
십일 대 삼십팔 석점을 앞선 케이티의 공격입니다. 브락 사이먼이 한눈 파는 사이에 치고 들어갔고요. 사이먼이 한눈 파는 사이에 치고 들어갔고요. 브락이 마... 사이먼이 한눈 파는 사이에 치고 들어갔고요. 브락이 마무리합니다.
지금은 전혀 생각. 김승원이 이광재에게 내주고요. 이광재 지체 없이 올라갑니다. 하면서 공격을 준비합니다. 본인이 기습 석점에서 공격을 준비합니다. 본인이 기습 석점 들어갑니다. 전태풍 공격 제한 시간 다시 한번 쫓깁니다. 약간은 쉽, 쉽지 않은 득점. 이광재 안재욱 다시 한번 열려는데요. 안재욱 석점 발을 빠르게 눌려봅니다.
또
리차드슨 한정원의 스크린 받고 본인이 라인 받고 던진 공 들어갑니다.
있겠죠. 첫 번째 공격을 성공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일단 공격 리바운드를 따냈습니다. 리차드슨 완벽하게 쏘아냈습니다. 리차드슨 완벽하게 쏘아내요. 브락의 블락. 김현수 shot clock이 칠 초 육 초 떨어집니다. 브락. 김현수 shot clock이 칠 초 육 초 떨어집니다. 브락을 성공시킵니다. 에반 브락.
가 되어 있어서 슈, 엔트리 패스를 못 넣어줬는데 오히려 전화위복의 기회가 됐습니다. 하면 좀 더 좋은 텐 리듬에서 김현수 선수가 삼 점을 던졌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이번엔 두경민 수비가 바뀌었습니다. 전태풍 안쪽에 김승원, 김주성을 상대로 fadeaway 들어가 바뀌었습니다. 전태풍 안쪽에 김승원, 김주성을 상대로 fadeaway 들어갑니다.
동부는 이제 동점 또는 역전까지 만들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렇죠. 김종범이 다시 한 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이제도 스크린 받고 무브 오른손으로 올려놓는데요. 올려주는데요. 걸리고 맙니다. 케이티 빠르게 공격 코트로 이재도가 이끕니다. 김현수 와이드 오픈 석점 들어가트로 이재도가 이끕니다. 김현수 와이드 오픈 석점 들어갑니다. 김현수 그리고 이재도의 어시스트. 공격을 지시하는 전창진 감독입니다. 이재도 공간이 생기다 직접 던집니다. 이재도 이재도가 공격 코트로 성큼성큼 김현수 마무리합니다. 이재도가 공격 코트로 성큼성큼 김현수 마무리합니다. 이어줍니다. 리차드슨 점퍼 던지는데요.
승리가 좀 더 많았었거든요.
네.
원정에서 오 승 오 패로 승리가 많았는데 뭐 오늘 경기에서는 뭐 홈에서